예, 오늘은 그 캐미, 전자캐미에 관련돼서 좀 실험을 할 거고요. 맨 왼쪽부터 211, 그 다음에 나머지 오른쪽 것들은 다 그 311을 쓰는 전자캐미입니다. 매뉴얼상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제 311 전지를 쓰는 그 전자캐미의 경우는 한 0.25g, 그리고 뭐 211 전자캐미를 쓰는 것들은 대략 한 뭐 1.0.15에서 0.16, 그 다음에 뭐 309를 배터리를 쓸 경우에는 이제 0.19g 정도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, 각각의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를 좀 한번 테스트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옆에 있는 장비는 장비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. 예, 이게 인터넷으로 뭐 이게 한 9,000원 정도 주고 배송부 포함해서 한 9,000원 정도 주고 산 저울이고요. 이게 절대값은 좀 틀릴 수 있습니다. 절대값은 틀릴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는 것들은, 비율로 비교하는 것들은 가능할 것 같아서 뭐 고급의 뭐 이렇게 절대값을 측정하는 그런 저울이 아닌 저렴한 저울로도 각각 얼마만큼 몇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지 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311 배터리입니다. 대충 0.15에서 뭐 0.16 뭐 이 정도 된다 그랬는데 지금 저울 지침은 0.17 정도 가리키네요. 0.16에서 0.17 정도. 예, 309 배터리입니다. 예, 요거 0.12 정도 된다고 보통 이렇게 가이드는 돼 있는데 뭐 대충 근사치로다가 0.12에서 뭐 0.13 요 정도 값을 지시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저울이 조금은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211 배터리고요. 대략 0.8 정도 나오는 거 보니까 0.8, 0.9 이제 그 매뉴얼에서 이제 제품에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대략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211 밧데리 쓰는 전자캐미입니다. 0.15 밧데리 포함해서 0.15, 16 정도 된다고 했는데 대충 0.08g이니까 두 개를 합하면 대략 0.16으로 대략 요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모양이 좀 크고 시각성이 좀 좋은 311 전자캐미인데 대략 0.121 정도, 0.2g 정도 나오는 것 보니까 얘는 배터리를 포함할 경우에는 0.35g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0.3536. 예.
311 밧데리 중에 제일 작은 겁니다. 211 배터리랑 형태는 같은 거고요. 요거는 0.07g 정도 나와서 이거는 211 배터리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예, 거의 비슷한 값을 나타내고 있는 거 보니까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것도 이제 일반적인 캐미 중에 하나인데, 이것도 작은 캐미에 속하긴 하는데 0.14 정도? 그러니까 아마 상대적으로 비교해도 이게 211 배터리나 아니면 앞서서 저기 좀 슬림한 배터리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211 배터리를 끼고 값을 측정한 거고요. 0.18 정도 그램 정도 나옵니다. 예, 이거는 309 배터리에 캐미를 꼈을 때고요. 생각보다 211과 이렇게 차이가 10%까지 안 날 것 같습니다. 예, 보통 아까 그게 0.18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얘는 뭐 0.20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0.02g 정도? 뭐 편차가 뭐 그 정도 날 것 같습니다. 이게 311 밧데리 중에 보기가 좀 가장 편한 편인데요. 이게 생각보다 이게 되게 많이 무겁네요. 이게 2배 가까이 무겁고, 이게 뭐 찌탑에 영향을 얼마나 줄지 고부력을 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물론 좋지 않은 것만은 분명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많이 무겁습니다. 예, 다음은 미니 아가미형 화학캐미고요. 이게 작은 건데 이게 0.22g 정도 나와서 요거가 거의 309 배터리를 쓰거나 아니면 309 배터리를 쓰는 정도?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약간 될 것 같고요. 211 배터리보다는 약간 무겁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일자형 배터리입니다. 잘 안 쓰죠. 생각보다 가독성이 없어갖고 금방 어두워지고 잘 안 씁니다. 잘 안 쓰는데 요게 211 배터리보다는 더 가볍네요. 사실 무게의 영향을 가장 적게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좀 가독성을 좀 포기하고 예민성을 강조하려면 이 부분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유, 이게 잉어인가 본데요, 이게. 잘생긴 잉어입니다. 아유, 크지 않은데 힘 엄청 쓰는데요. 와우. 예, 아우, 찌울림 다 올리는데요. <laughs> 올리는 것? 아우. 이쪽은 참 폭이 작네요. 입질의 폭이. 기분 상인가? 아, 갑자기 솟아올라서. 에휴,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. 테스트 했습니다. 이게 완벽한 조건에서 테스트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영향을 주는 것 같긴 합니다. 영향을 주는 것 같긴 하고, 그 찌탑의 무게가 적은 게 찌에 있어서 표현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것 같고, 여러 가지 찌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물감도 조금 덜 느끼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. 예, 두 번, 세 번 입질하는 거 보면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, 다음번에는 제가 갖고 있는 낚싯대들에 대한 그 캐미 고무를 2mm로 좀 바꿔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